네, 안녕하세요. 애플즈입니다. 오늘 재미난 모델이 하나 들어와서요. 이게 아이팟 시리즈 중에서 3세대 모델, 지금 곰발폰이라고 해서 이제 가명이 곰발폰이고, 이게 아이팟 3세대 모델인데, 이게 아이팟 클래식 시리즈가 나오기 전에 비디오 그 전, 그 초반에 이제 한참 많이 이제 우유팟이라고도 하고 해서 이제 나오는 모델 중에서 요게 이제 곰발바닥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이게 곰발팟이라고 이제 많이 알려진 모델이었는데, 이거 거의 지금 사용 안 한 지가 이게 단종된 지도 한참이 돼서 제 기억에도 지금 저도 한 두 번인가 세 번밖에는 수리를 안 했는데, 아주 오래전에 그것도 수리를 했었던 적이 있었고요. 근데 지금 지방에서 이제 올려보내서 이제 입고가 된 건데, 요거는 지금 처음에 올라올 때는 배터리가 완전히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해서 완전 방전이 된 상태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하드디스크가 현재 지금 증상으로는 하드디스크가 이제 전형적인 불량처럼 따그닥 따그닥 거리는 그런 소리가 나면서 읽지는 못하고 계속 이 상태에서 이제 멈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도 지금 수급이 안 돼서 지금 배터리 리필을 했습니다. 배터리 리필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은 현재 이제 그 제품 완제품이 나올 수 있으면은 그 제품을 이제 그대로 구해서 쓰면 되는데, 그렇지 않는 모델, 이제 단종되거나 구하지 못하는 모델들 같은 경우는 그 셀만 라인, 커넥터 라인이나 그 칩을 제외한 나머지 셀만 교체해서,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뭐 조립을 해서 다시 이제 패키지를 만드는 상태인데요. 이제 배터리 리필이라고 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보통 여러 그것만 전문으로 하는 곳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곳에서 배터리 리필이 가능한 똑같은 사이즈는 없어서 비슷한 셀로 리필이 이제 할 만한 게 있어서 리필로 해서 현재 이제 뜨는 거는 부팅은 이제 충전기 없이도 이제 뜨는데, 하드디스크 쪽에 이제 문제로 인해서 이제 하드는 지금 이제 손상이 돼서 요거는 지금 주문을 넣어 놨는데, 현재 국내에는 재고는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서, 요건 지금 해외 쪽에 한번 여러 군데 막 이제 뒤져서 했는데, 이베이 쪽에 이제 판매되는 거는 있어서 그래서 이베이 쪽으로 하고 이제 주문을 넣기는 했는데, 배송 기간은 한 달 정도 예상이 되더라고요. 근데 문제가 교체하고 나서 다시 초기화 세팅해서 하면 되겠지만은, 일단은 정상 제품이 워낙에 오래된 이제 CF 타입의 요 메모리 슬롯이 여기 보시면은 지금은 뭐 거의 쓰지도 않는 뭐 인터페이스긴 합니다. 이게 1.8인치 CF 타입이라고 해서 요 하드 디스크가 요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노트북에도 좀 같이 호환해서 뭐 이제 썼기도 했고요. 그리고 요 안에 보시면은 요 핀 자체가 지금은 쓰지 않는 요게 이제 그 CF 타입 이런 핀으로 이제 쓰고 있는데, 요게 지금 비슷한 유형이 이제 우리가 SD 카드 나온 시리즈 중에서 이제 CF 메모리 카드가 이제 요런 거 비슷한 슬롯 방식을 쓰고는 있는데, 요거는 그 전 세대라고 보셔도 되고요. 우리가 하드 디스크 중에서도 SATA가 나오기 전에 IDE 타입 같은 경우가 이제 뭐 요런 비슷한 타입의 핀 타입으로 이제 돼 있던 시절에 그때 쓰던 뭐 1.8인치 사이즈의 CFID라고 뭐 이렇게 뭐 불려서 쓰기는 하네요. 그리고 요거는 15기가짜리, 총 용량이 요거는 15기가짜리로 세팅돼서 제작이 돼서 이제 나왔던 모델이고, 뭐 요거는 처음에 출시될 때 그 제품 아직까지 뭐 있는 거 봐서는 뭐 굉장한 뭐 사용량이 되지 않나 싶은데, 이게 아이팟 시리즈의 3세대, 예, 3세대 시리즈의 더 커넥터라고 시리즈네요. 이게 아이팟 더 커넥터 시리즈인데, 여기 지금 나오는 게 요 그림에 있는 게 요 아이팟 시리즈, 그리고 아이팟 시리즈의 더 커넥터라는 이제 시리즈인데, 여기 3세대 모델인데 A1040 모델, 현재 고객님이 보유해서 보내주신 게 여기 15기가 타입이고요. 뭐 지금 버전은 뭐 2.3 버전으로 하고, 칩 메모리는 뭐 32비트, 나머지 거는 뭐 일단 뭐 모양은 뭐 요런 모양이에요. 지금 그래서 요거는 나머지 혹시 다른 부분도 좀 확인도 할 겸 일단 안에 뭐 좀 체크만 하고, 그리고 나서 네, 그리고 하드디스크가 오면은 나머지 작업은 진행하면 될 거는 같습니다.
자녀들에게
이제 공구도 그때 쓰던 공구가 지금 종합 툴이 있지 않으면은 오픈하기도 좀 그럴 것 같아요.
자랑하는 거잖아요. 근데 원래 그냥 자식 자랑, 뭐 부모님 자랑 이런 거는 그냥 다들 그냥 괜찮잖아요. <laughs> 김선미 씨가 엄마에게 머그컵 선물을 해드렸는데 이모들에게 그릇 세트 받았다고 자랑하시더라고요. 아, 나 참. 와, 이렇게 비교하게 되나요? 오하나 이호님이 청해 주셨어요. 마마무의 피아노맨.
요게 지금 이번에 리필한 배터리고요. 지금 기름기처럼 뭐가 좀 번들번들거리는 게 있어가지고 요거는 조금 좀 세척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기름 같은 게 지금 묻어 있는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파트나 클릭 휠 쪽이나 지금 그 외에는 큰 이상은 없어 보이긴 하고요.
주고아의 베스트 캠핑.
인쇄는 당연히 북토리. 수량에 상관없이 쇼핑하듯 쉽게 클릭. 인쇄 원하는 대로. 당신을 위한 맞춤 인쇄 북토리. 한 번 더. 인쇄는 당연히 북토리. 인쇄하면 북토리. 세무상담 세무신고 세금절세 참 어렵다. 그럴 땐 고민 말고 세무톡 세무톡 톡톡톡 세무톡 소득세 신고도 톡톡톡 세무톡. 똑똑한 소득세 신고도 톡톡톡 세무톡. 암 걱정엔 멘츠 올바른 암보험. 유방암, 전립선암, 자궁암도 빠짐없이 든든하게 진단비 보장.
그래도 심하게 유입되거나 그런 거는 없어서 별도의 클리닝까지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멘츠 올바른 암보험.
네, 오늘 모처럼 이게 또 오래된 올드 기종 또 수리가 또 들어와서 또 재미난 모델도 하나 들어왔길래 이렇게 영상 한번 준비했는데, 나중에 요거 하드 CF 타입 요 하드 주문한 게 또 오게 되면은 나머지 작동되는 것도 한번 같이 첨부해서 또 올릴 수 있도록 하고요. 중간에 재밌는 게 모델이 들어와서 요거 한번 보여드릴 겸 해서 이렇게 또 영상 준비했고요. 요게 배터리 <clears throat> 리필한 배터리고요. 안에 포장 요걸 딱 하면은 이 안쪽에 있는 셀만 교체하고 이 안에 이제 칩은 그대로 카피해서 아마 만드는 걸로 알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똑같은 배터리야 말고 유사한 배터리로 똑같은 3.7 리튬이온 배터리로 그냥 만들어서 요거 넣은 것 같습니다. 아마 한 300밀리, 아, 400밀리인가 500밀리암페어인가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용량도 굉장히 작아 보이긴 합니다. 그러면은 요거 나머지 추가 영상은 또 하게 되면은 그때 또 다시 또 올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짤막한 영상은 요걸로 마칠 수 있도록 하고, 오늘 아이팟 3세대 모델 더 커넥터라는 이런 아이팟 모델인데, 요거 한번 오랜만에 곰발팟 요거 들어와서 영상 한번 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또 재밌거나 또 새로운 영상 있으면은 다시 또 업로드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플즈였습니다.